확실히 잘 나간다 이거다. 아, 저는 예. 지금도 하고 있어요.
시작됐습니다. 우마이 볼. 아, 이도환 선수 움직임 좋아요.
아,
몇 번이죠? 아, 여유롭게 볼을 돌리고 있는 한우 선수 잡았습니다.
왼발, 주원아 왼발.
한우 선수 잡았습니다. 뺏었습니다. 문충 선수, 이도환 선수, 여유로운 이도환 선수. 아, 어림없는 볼. <laughs> 다시 우마이 볼로 시작됩니다.
약간
해설 잘하시네요.
정준 선수 지금 거리가 멀어요 지금.
힘 좋고
오, 나이스 비.
주황색 조끼를 입은 팀이 파즈, 파란색 조끼를 안 입은 팀이 우마이. 일본 팀인가요? 들어왔습니다. 문충 선수 좋아요. 아, 정주원 선수 아쉽습니다. 정주원 선수 수비해야 돼요. 정주원 선수 수비해야 돼요. 정주원 선수 수비해야 돼요.
수비.
혹시 내 말, 문충 선수, 문충 선수, 호, 다코스 문충 선수.
Good.
아, 여유롭게 자신의 볼로 만듭니다.
넓게 넓게.
이강렬 선수 잡았습니다. 이도환 선수 다시 이강렬 선수에게.
더 크게 벌려줘. 크게 크게.
다니면서 옛날에 쪽도 있었어.
정주원 선수, 정주원 선수 갑니다.
쪽도
정주원 선수 1대1 갑니까?
주고 쭉쭉쭉.
아, 여유롭게 볼을 돌리고 있는 파즈입니다.
그렇지. 까비.
파즈가 전적이 어떻게 되죠?
백.
무무 무무승 무패.
괜찮아 괜찮아. 앞에 보고 얘기하자.
그 뜻이 아닙니다. 실적이 경력이 어떻게 되냐면,
어이구야.
아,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하고 패.
해 없지 우리 아직.
오늘 축구도 다 수업하는데 지금
응. 지금 들어가야죠.
아, 파울인 줄 알았더만 자연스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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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씨, 껌만 씹고 있네 저 형.
따라가야 돼 강력. 더 따라가 더 따라가.
전방 압박을 들어간다 팀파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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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전방 압박을 들어간 팀파즈. 김지현 선수 볼 잡았습니다.
존나 불안한데. 뭔데 저거? 반대쪽 있다.
이도환 선수 아이솔이 좋은 선수인가요?
같은 팀인데 <laughs> 질문하시는 거예요?
안 친하니까 안 친하니까.
소극적인 형님.
문충 선수. 아, 문충 선수 등지기 좋아요.
오늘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어제 음주를 많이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준비됐다. 점점 이제 같은 팀들 지치기 시작했어요. 지금 교체를 들어가는데
아, 이제 세상 소리가 잘 들리는데.
다크호스
뻥
이상준 선수 들어갈 준비하셔야죠.
그렇지, nice nice.
아, 이도환 선수 움직이 좋아요. 하나 만드나요? 문충 선수. 문충 선수. 아, 아쉽습니다.
에이.
Back back 강영 뒤에 뛴다, 뒤에 뛴다.
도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도와. 오케이 nice.
이도환 선수 정신 차리세요.
Good.
Good.
딴 건 다 괜찮은데 맨준 놓치면 안 돼.
3분 지났습니다 지금. 15분 경기죠. 7분 뒤에 이상준 선수 입장 준비.
7분 뒤에?
<laughs> 그렇게 많이 남았네.
아, 7분에.
보이는데 줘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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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혼자예요, 혼자예요. 혼자예요, 혼자예요.
혼자 해라, 해라.
1대1 해봐, 1대1 해봐.
아, 겁이 많아요.
말.
영상 보고 겐톡온데.
개주네.
문충 선수 갑니다.
오케이.
여기는 이제 3대1인데 갑니다. 이도환 선수. 으악!
까비 굿슛.
어림없는 볼.
야, 문지용의 축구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스윙 good.
<laughs> 어림없는 볼. 또 쏜다, 쏘고 간다, 쏘고 간다.
같이 싸, 같이 싸.
오, 등지기 좋아요. 아, 아까운 우마이 10번 선수의 동현 선수,
이광용 없었어요?
동혁 선수.
있었는데 없었네.
아니요, 없어요.
<laughs>
해봐, 해봐.
혼자예요, 혼자예요. 문충 선수 혼자예요. 아이솔이요, 아이솔 갑니다. 아이솔 갑니다.
형, 한 번씩 형 얼굴도 보여주고 그래리.
아, 그럼 조회수 너무 오른다.
왜 살 좀 쪘노?
악플 당하는 거임?
아, 이상한 거 한다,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이상한 거, 이상한 거,
다 집중, 집중.
이상한 거 한다, 이상한 거 한다, 이상한 거 한다, 이 새끼.
니 준비해라, 니 준비해라.
아직, 아직, 아직.
충형이랑 바꾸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됩니까?
바꾸려면 도환이나 주원이랑 바꿔.
지원이나 도환이 하나.
도환아, 쭉 가줘. 거기 계속 있지 말고 쭉 가.
아, 지금 파즈 3명이 모여있어요. 한 명 쭉 나가요, 쭉 나가요.
그래.
그렇죠. 등치고요. 아, 좋아요.
문지영 폼 제일 좋은데 지금. 그래!
와!
사람 다이브가, 사람 다이브가. 하나 선택해, 선택해, 선택해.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앞에 거 지웅이.
좋아요, 좋아요. 지금 한 명씩 다 잡았어요, 지금.
도환 한 발 더. 그렇지.
아이소 갑니까? 아이소 갑니까?
1대1 해, 1대1 해.
와, 이건 선수 눈빛 좋아요. 문춘 선수 공 말고 선수 보세요. 좋습니다. 역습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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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이에요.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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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좋아, good.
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에이.
에이.
에, 지금 심판에 오심이 나옵니다, 지금.
인찬 준비.
하나 누가 들어가요?
인찬 준비. 지금 뒤에.
근데 우리 수비 둘은 막아야 돼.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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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같이, 같이.
죄송할게요.
이재성 선수 돌아왔어요, 이재성 선수. 한국의 이재성 선수가 축구를 잘하죠. 갑시다. 정준 선수 잡았어요.
아, 이
내가 강용이랑
파즈의 유일한 왼발잡이.
그럼 도환이 나오고 형 들어가.
아, 도환이 나오고 상준이 나오고.
아이솔인가요? 아이솔인가요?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야.
강영 하나 하고. 하고 나와, 하고 나와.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경기 시간
따라가야 돼.
뛴다. 그거 하고 나, 그거 하고 나.
중간을 지나고 있는 시점.
나와.
이제 선수들이 지칩니다.
이렇게 교체해도 돼요?
지금. 아, 적극적으로 항의하고 있는 파즈의 주장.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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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근데 이제도 경험을 쌓아야지. 자, 이제 교체하자.
주원아. 주원이, 강용이 한 번.
고프로의 주인 이상준 선수 입장했습니다.
몇 분이야?
지금 7분 30.
하고 나와, 하고. 여기서 나와야 된다.
이상준 선수 움직이나요? 이재선 잡았습니다. 아, 교체하는 주장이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Good! 제대로 good!
주원아, 그거 하고.
장유추 선수 들어갑니다. 좋아요. 이상준 선수, 이상준 선수,
수비해, 수비해. 따라가, 그렇지.
이상준 선수 수비 따라가야 됩니다. 좋아요. 한 명씩 다 잡았어요. 역습입니다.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역습입니다. 역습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상준아, 100% 뛰고 와, 100%.
바타하고 다시 나와, 상준아.
상준이랑 나랑 교체할게.
하나 하고 와, 하나 하고 와.
상준 5분 뛰고 내가 들어갈게.
어?
뺏었습니다. 이재선 선수. 강한 몸싸움. 강한 몸싸움.
오케이, 집중. 다시 홍보 하는 척.
파울을 불려 했으나 불지 않은 심판님. 지금 파즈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파즈.
해봐.
상수 해봐.
고개 들고, 고개 들고.
그렇지.
됐다. 아, 골대 맞습니다.
자, 골대 두 개.
이상준 선수 멘트 잘 잡아야 돼요.
상준아, 니 거다, 그거.
이상준 선수 가까워요. 이상준 선수 너무 멀어요.
콜해, 수비끼리 콜해.
재성아, 그거 니 거.
아, 김재현 선수 안정적인 공잡이 가야 되고 캐치.
둘, 둘.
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내려와야 돼.
역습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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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 아, 파울이랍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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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또 왜 파울이?
지금 팬석에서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니, 왜 우리가 교통사고 당한 거 아니야?
준비, 준비, 준비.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이, 키퍼 미는 거 봐주세요.
키퍼 미는 거 봐주세요.
역시 우마이의 왼발 김하늘 선수, 이하늘 선수 좋습니다.
에이 레프리.
교포해율.
여유로운 정경 선수의 패스. 파즈의 유일한 왼발의 마법사 갑니다.
아, 접근.
오, 안됩니다, 안됩니다. 아, 파울이죠. 무조건 파울이죠. 무조건 파울이죠.
악 해야지 부르시네.
아, 바로 진행합니다. 이재선 선수, 이재선 선수.
하.
아, 아쉽습니다.
파울한 게 적었다.
어이, 혼자 삽니다 지금. 좋아요. 밟아줘야 되는데.
아, 이거 안 맞다.
아, 장윤철 선수 오늘, 아, 과거에 사람을 밟았던 기억이 너무 많은 장윤철 선수 공은 밟지 않습니다.
추에 저어서 안 나온다. 뭐가 맞다고?
<laughs> 장난이고요. 이상준 선수 지금 적극적인 움직임 좋아요. 이상준 선수 적극적인 움직임 좋아요.
몇 분이고 있어?
굿패스예요. 잘 잡고 좋아요.
아하.
아직 안 끝났어요.
신주 사자 니거 체크하면서.
우리는 파울.
저희가 얻어야 돼.
아, 업자. 나 업주로 돼.
아, 지금 분위기 고조되고 있어요.
자, 움직이면서.
형이 몇 분이야?
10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해.
자, 상대편 측에서 이제 파즈의 볼.
지금 몇 분?
10분, 10분. 갑니다. 슈팅.
다섯 개, 다섯 개 남았다.
첫 번째.
오!
가. 나와야 돼. 아, nice.
아이고, 오케이.
아, good kick.
나 섞였나?
Nice kick, nice kick.
아, 야. 좋은데?
기한이 좋다.
아, 같은 팀 측에서 이제 칭찬이 끊이지 않습니다. 김재현 선수.
들어갈 거지? 응, 들어가. 같이 들어가자. 그래, 나도 해.
오, 장윤 선수 좋아요. 밟았어요. 밟았어요. 아, 이상준 선수.
킬 지렸죠.
아, 이상준 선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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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돌아서 몸 돌려.
아, 같이 들어가네.
둘 다 너무.
공만 봤어.
상주야, 네가 한 발 올려. 네가 한 발 올려.
니 거다, 그거.
그렇죠. 이상준 선수 얼굴 보는 거 좋습니다.
어이,
점점 거칠어지는 양팀.
윤출 한 발 up.
가자, 가자, 가자.
주현 선수 볼 잡았습니다.
바짝 가자, 바짝 가자.
좋습니다. 파즈의 공격, 파즈의 공격, 파즈의 공격, 파즈의 공격, 파즈의 공격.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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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아직 끝나지 않아. 끝날 때까지 가세요. 이상준 선수 갑니다.
나이스 패스.
자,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네.
안 들어갔다. 이걸 못 넣어?
와, 아쉽게 안 들어갑니다.
상주야, 잘했다.
상준 나이스.
Good, good.
상준 윤출 나오고 우리 둘이 들어가자.
몇 분 남았는데?
한 3, 이제 3, 4분? 3개 남았어.
지금 3분, 3분 3개 남았습니다.
들어가, 3개 남았어. 들어가.
자, 이거 하고 나와.
아, 서로의 커뮤니케이션 미스.
Back. 상주야, 따라가.
이상준 선수 따라가야 됩니다. 잘 따라가고 있어요. 이상준 선수. 아, 좋아요.
야, 교체. 상준 윤출.
이상준 갑시다. 이상준 선수 갑시다. 이상준 선수 갑시다. 슈팅입니다.
아, 상준 좋다.
같은 팀에 맞군요.
상준 윤출.
아, 코너킥이군요.
상준 윤출.
윤출!
윤출, 윤출, 윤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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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윤출.
아, 점점 교체하는 서승찬 선수 투입.
아깝다.
여기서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요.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요.
마무리, 그냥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승찬 선수. 이거 무슨 볼? 이거 무슨 볼? 이거 무슨 볼? 골키퍼 다쳤는가요?
아니, 좋은데 오늘?
아, 좋은데요? 아, 많이 지쳐 보이는 이재성 선수. 어제 여자친구랑 뭐 했나요?
선생님이랑 먹을까요?
파즈 두 개야, 두 개. 한 개 반. 파즈 한 개 반.
2분이다 2분.
아빠 가자, 아빠 가자. 얼마 안 남았어, 아빠 가자. 아빠게, 아빠게, 그래.
서승찬 선수, 서승찬 선수, 서승찬 선수. 아!
나이스, 승찬 나이스.
왼발의 마법사 이재성 선수의 코너킥 들어가나요? 정경 선수에게
올리자, 올리자 그냥.
잘 봤습니다. 아, 볼터치 아쉽다. 아, 수비해야 돼요, 수비해야 돼요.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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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서진아 선수 수비해야 돼요, 수비해야 돼요.
하늘 끝까지 가죠.
아, 반대 아무 선수 없네요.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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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한 개 한 개.
다행히 풋살은 1분 안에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충 선수에게, 문충 선수 아이솔 준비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재성 선수. 어? 아, 치용이 형 오늘 폼 미쳤는데.
아, 치용 good.
형 들어갈래?
30초 30초.
형 신발끈 풀었다.
거기서 죽어.
추가 시간 1분만 주십시오.
마지막인데.
어.
거의 마지막 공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15분 됐고요.
Back, back.
마지막 공격입니다. 마지막 공격입니다.
몸만 대, 몸만 대, 몸만 대. 뒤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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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니야, 상대 볼. 승차 놓치면 안 돼.
오미 오미. 종이 형 오미 잡아 오미 잡아. 더 더 더 더 더.
아, 나이스.
갑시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볼 봐, 볼 봐, 볼 봐.
아까 시간
어, 거기서, 거기서 한 발만 더 올려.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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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없다, 없다.
전반방에 한다. 전반방에 한다. 아니면 PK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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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파울을 부르군요. 두 분의 몸싸움 경합에서 파울이 났습니다.
와,
아, 따지고 있는 정윤 선수.
손을 안 썼는데 아예.
정윤 선수 지금 많이 화가 나 보입니다. 옐로 카드까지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밀었어 니가 지금 뭐 이렇게 아프노? 아니 그거 아까 뭐 15분 되면 땡 끝내게 맞는 거 아니냐고.
한 명 한 명 나와야 돼.
아, 고조되는 분위기.
여기 두 명 있다. 승찬. 일단 하자. 아, 나이스.
아니 시간 다 된 거 아닙니까? 아까 뭐 15분 땡 되면 그만둔다더만. 형이가 몇 분이야?
넘었다. 15. 아, 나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공격 한 번 더 했으면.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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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직 불면 안 돼. 아직 불면 안 돼. 아직 불면 안 돼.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어우씨. <laughs> 마지막 공격. 아이고, 정나마 마지막 공격했는데.
이상한 쓸데없는 말 한 거 아닐까?
아, 아쉽습니다. 이제 또 불면 이제 승부차기. 이삼준 선수 이번에 PK 첫 번째 하나요?